살리에르의 두 번째 공연이 올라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뮤지컬 살리에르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살리에르 역의 유연석입니다. 어, 여러분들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방금 막 이천이십사 년도 살리에르 두 번째 공연을 만났는데요. 어, 오늘 첫 공연을 마치신 배우분들이 어, 공연장을 찾아주신 관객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말씀을 조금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그렇다면 <laughs> 그렇다면 우리 최가후 배우님부터 먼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앙상블 그리고 발자크 연기하고 있는 최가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개인적, 개인적으로는 다시 시작하는 작품이어서 매일매일 선물 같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 보니까 다들 짧게 하시더라고요. 어, 살리에르 사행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운 띄워주시나요?
제가요? 네, 살,
살 잘하는 법이 없습니다. 저희 배우들.
리,
리얼로다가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에,
<laughs> 에이, 설마 오늘 오시고 또 안 오실 거 아니죠?
르.
라벨라 멋진 공연 살리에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유선후 배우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앙상블과 슈트라우 역을 하고 있는 유선후입니다. 네. 와, 어제가 첫 공연이었고 오늘이 두 번째 공연인데 어제 오늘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일단 먼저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공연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어, 구월 이십일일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이효정 배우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트리나 역할을 맡은 이효정입니다. 일단 정말 오랜만에 올라가게 된 살리에르라는 작품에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두 달 동안 아무도 다치지 않고 모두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 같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어, 이동수 배우님. 오.
안녕하세요. 모차르트 역할의 이동수입니다. 어, 사실 제가 뭐 저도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제가 한 것보다 여기 있는 배우분들이나 스태프분들이 너무 많은 노력을 해주셔서 제가 더 빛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더 빛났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첫 시작입니다. 어, 많은 관심 끝까지 가져주시고 저희도 그거에 걸맞게 헛걸음하시지 않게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유태양 배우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젤라스 역의 어, 유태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제 어, 다른 배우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첫 공을 올렸습니다. 어, 이 공연을 올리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어, 노고가 어, 많은 어, 시간이 필요했는데요. 어, 제가 이 살리에르 작품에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너무 영광이고요. 어, 구월 이십일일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함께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도 앞으로 좀 나와서 예. 어, 오늘 어, 예, 아니요. 예. 어, 오늘 살리에르 뮤지컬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어, 조금 그렇다 하신 아, 이게 개인의 취향이니까요. 개인의 취향이니까 하지만 어, 저희 배우들은 정말 어, 최선을 다해서 저도 오늘 그냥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어, 점점 더 나아지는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공연이 끝날 때까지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테니 여러분들도 무더위에 어, 여기는 시원하지 않나요? 네, 네, 그쵸. 그러면 에어컨이 이렇게 잘 나오니까 네, 그러면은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늘 힘들었네요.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신 거 보니까 어, 고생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읽으라고요?
네.
어, 자, 항상 느끼는 감정이지만 극장을 찾아주시는 관객분들을 바라보며 공연할 때면 매 순간이 벅차고 감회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극장을 찾아주시는 관객분들이 계시기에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구월 이십일일까지 이곳 세종문화회관 엠씨어터에서 관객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찾아와 주-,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귀가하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